안녕하세요. 엔비에이 투케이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오늘은 온볼 스틸 하는 방법과 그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틸은 그냥 상대방이 볼을 가지고 있을 때 스틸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게 어느 정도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자, 투케이의 모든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발 밑에 동그란 표시가 있습니다. 이 동그란 표시 밑에 체력이 있고요. 그 캐릭터의 볼 컨트롤에 따라서 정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 동그란 표시가 기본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스틸을 시도해도 거의 되지 않죠. 물론 볼 컨트롤 수치가 매우 낮은 캐릭터는 제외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R스틱을 튕겨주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R스틱을 튕겨주면 이 동그란 표시가 순간적으로 깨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보실까요? 이 R스틱으로 드리블을 칠 때 동그란 표시가 깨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정적인 상태에서 이 R스틱으로 드리블을 하면서 불안정한 상태가 되었다라는 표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따라서 이 동그란 표시가 깨질 때 스틸을 시도하면 좀 더 스틸이 잘 되게 됩니다. 표시가 깨지는 그 정확한 타이밍에 스틸을 시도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캐릭터의 스틸 스탯이나 소매치기 배지 여부 등에 따라서 스틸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 R스틱 드리블을 계속 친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이 계속 깨진 상태로 지속되겠죠? 보기에는 화려한 무브일지 몰라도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뭐 thank you인 상태인 거죠. 물론 top handler들은 이런 온볼 스틸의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이런 화려한 무브를 계획적으로 이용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스틸에 노출된 상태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락디분들을 포함해서 수비에 좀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점도 좀 유념하셔서 스틸을 노려보시면 더 재밌게 수비하실 수 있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